안녕하세요. 나진환 연출입니다. 첫 번째에서는 햄릿을 각색한 햄릿 걷는 인간의 질문과 그 질문에 연동된 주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를 계속해서 들으셔도 되지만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올린 첫 번째 동영상을 보는 것이 제 나름대로의 해석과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거기 누구냐라고 하는 질문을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흐르는 시간과 공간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한시도 시간과 공간이 정지돼 있지 않죠. 흐르는 시간 속에서, 흐르는 공간 속에서 우리는 과연 정체되어 있는 우리를 규정할 수 있을까요? 또 하나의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라고 하는 것이 과연 있나요? 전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해요. 왜? 제가 말하는 순간 이미 과거가 됐죠. 자, 또 한번 얘기해 볼까요? 과거네요. <laughs> 현재가 없죠. 과거는, 미래는 과거로 흘러가는 순차적인 시간에 불과하고요. 현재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의식 속에만 존재합니다. 나를 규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나 이 나를 어떤 하나로 고정하는 순간 그러한 맥락 속에 빠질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상당히 문제가 되겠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어디가 본체이고 어디가 본질인지를 알 수가 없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끊임없이 순환을 하는 거니까요. 괴테의 파우스트도 이 문제를 가지고 고민을 했죠. 파우스트는 정지하는 아름다운 순간은 없다. 왜? 이 세계는 끊임없이 변해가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와 이 세계의 관계를 끊임없이 규정을 지어야 됩니다. 이거를 실존주의에서는 실존은 본질보다 앞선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는 햄릿을 기본적으로 실존주의 시각으로 풀어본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햄릿이라고 하는 인간이 기본적으로 어떠한 기준점에 의해서 규정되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걷는 인간, 과정 속에 있는 것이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코메티라고 하는 스위스 출신의 조각가 자코메티의 걷는 인간이 굉장히 헐벗고 아주 앙상한 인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작품을 보았을 때 굉장한 따뜻함과 인간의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인간이라고 하는 그 어떤 규정되어진 변할 수 없는 그 어떤 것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 헐벗고 가냘픈 그 인간이 끝까지 가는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실존의 방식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런 인간이 햄릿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키에르케고르라든가 사르트르라든가 여러분이 잘 아는 하이데거 이런 사람들의 생각을 좀 빌려서 네 명의 주요 인물들의 관계를 이 실존주의적 시선에 입각해서 한번 집중적으로 그려봤습니다. 햄릿의 존재 양식, 클로디우스의 존재 양식, 그다음에 거트루드의 존재 양식, 오필리어의 존재 양식, 이 네 명이 어떻게 삶 속에서 존재하는가, 그들의 존재 방식을 통해서 거기 누구냐? 라는 질문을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 보고자 이 작품을 햄릿 걷는 인간이라고 지었고요. 그리고 이 작품 속에서 네 명을 중심으로 내적인 이야기, 그리고 자기의 가치를 이야기하는 독백 혹은 대화를 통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재구성했기 때문에 다양한 인물들을 최소화하고 이 네 사람 위주의 이야기를 집중화시켜서 그걸 끌고 가고 있습니다. 요 정도가 아마 대략 작품에 대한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한 가지 참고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존의 햄릿은 특히 셰익스피어 당시에 여자의 배역은 굉장히 남성을 보조하는 역할 정도밖에 수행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저는 거트루드라고 하는 한 인간을 오늘날의 시선으로, 다시 말하면 키에르케고르적 실존의 입장으로서 적극적으로 해석하고, 오필리어 또한 그렇습니다. 이 두 여자의 존재 양식과 그리고 클로디우스, 햄과의 관계를 또한 실존주의적 시각에서 적극적으로 해석해서 이 네 사람과의 관계를 햄릿의 주요한 핵심 줄거리를 만들어내는 인물로 설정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다시 삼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